안녕하세요. 여의도지스쿨 하진홍 프로입니다. 여러분들께 스윙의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드라이버를 멀리 칠 수 있는, 제가 늘 강조하는 클럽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원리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요. 여러분들께서 멀리 치려면 클럽을 빨리 휘둘러야 되잖아요. 클럽을 빨리 휘두르려고 했을 때 우리의 몸이 어떤 식으로 반응해서 내가 힘 전달을 클럽 헤드에 할 수 있는지 느낌에 대한 설명을 좀 여러분들께 해드릴게요. 골프는 클럽이라는 거를 휘두르는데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표현 중에 하나는 클럽을 던진다라고 표현하죠. 그 던진다는 거의 의미, 그 느낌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잘 보시면 이 공을 바닥에 던지면 이렇게 던져지겠죠. 이 공을 앞으로 집어 던져 볼게요. 그럼 두 손으로 이렇게 던지겠죠. 제가 이 로프를 옆으로 스윙해 보겠습니다. 골프채로 야구 스윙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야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방망이 칠 때는 골프 스윙에 방해가 안 되게 왼손으로 칩니다. 그러면 제가 야구 스윙을 보면은 지금 제가 스윙을 했을 때 느낌을 잘 보시면 여러분들, 저는 스윙을 하면서 이 팔을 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럼 제가 잘못된 예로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스윙이라는 거는 바로 이런 거예요. 제가 그럼 이제 기술적인 걸 좀 설명해 드리면, 골프에서 그 느낌을 우리가 가지고 스윙을 하면 백스윙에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회전을 해주고 팔을 펴줄 수 있어요. 그런데 다운스윙 때 여러분들은 공을 맞추기 위해서 다운스윙 때도 오른팔은 그렇다고 쳐도 이 왼팔을 갖다가 계속 힘을 주고 이렇게 당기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제가 레슨하면서 이해는 돼요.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갖다가 힘을 빼고 유연하게 치시면은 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공이 안 맞을 것 같다고. 실제로 처음에 해보시면은 한 세네 개 정도는 생크도 나고 헛스윙을 해요. 근데 5번 정도 되면 공이 맞기 시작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 세네 번 미스를 못 견디시더라고요. 바로 한두 개가 안 맞으면은 원래 했던 느낌대로 하시더라고요.
내가 스윙의 각을 잡으려면 백스윙 들고 왼쪽으로 전환될 때 중요한 거는, 자 보세요. 전환될 때 내 왼쪽 등 날개 쪽지가 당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백스윙이라는 개념보다는 우리가 백스윙을 하나의 포지션으로 정하기보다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되는 연결되는 연결 부분으로 보셔야 돼요. 내가 백스윙의 모양을 잡고 다운스윙에 내리게 되면은 손의 힘이 굉장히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 내가 필드를 좀 다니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포지션의 모양을 만들기보다는 내가 백스윙 top에서 걸쳐서 다운스윙으로 방향전환이 되게 되면 이쪽 날개 쪽지가 당겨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왼팔에 힘을 줄 수가 없게 돼요. 백스윙이 80% 정도 갔을 때 올라가는 힘과 내려가는 힘이 맞물리면서 전환되게 되고, 그러면 왼쪽 날개 쪽지가 당겨지고 손이 다운스윙 떨어지게 되면은 이 왼팔은 약간 이렇게 휘어지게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휘어지게 들어오면서 여기서 회전력에 의해서 헤드가 추가 무거우니까 맞는 순간에 팔로우 때는 쭉 던져지게. 이게 이제 스윙의 원리라는 거죠. 대한민국 김혜성 선수 홈런 칠 때 모습인데 몸이 회전하고 방망이가 뒤따라오면서 팔이 구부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팔이 구부러 있어야 몸의 회전력이 빨라지는 거예요. 임팩트 순간에도 팔꿈치의 관절은 여전히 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임팩트 이후 팔로스루에서 팔을 핀 게 아니에요. 팔이 관성의 힘으로 헤드 무게로 인해서 펴지는 거죠. 저게 원리예요. 토미 플리트우드 선수의 백스윙에 보면은 탑스윙에서는 완벽하게 왼팔이 펴져 있어요. 다운스윙 때 왼쪽 등 근육이 당겨주신 거 보이시죠? 하체가 전환되면서 팔이 폈다기보다는 몸의 회전에 의해서 헤드가 끌려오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보세요. 임팩트는 야구랑 똑같아요. 팔꿈치의 관절이 저렇게 휘어 있어야 순간적인 헤드 스피드를 빨리 낼 수 있는 거죠. 팔이 쫙 펴져 있지 않아요. 임팩트 이후에는 야구랑 똑같죠. 팔이 펴지고 쭉 뻗었다기보다는 클럽 헤드의 관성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팔이 쭉 펼쳐지는 거예요. 로리 맥길로이도 플리트우드와 같은 느낌인 거죠. 백스윙 top에서 팔은 쭉 펴져 있지만 다운스윙이 전환이 되면서 임팩트 때는 팔이 유연하게 휘어져 있게 돼요. 그래야 헤드에 전달을 하게 되고 힘을 제대로 받는 거죠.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지금 보신 두 선수의 스윙 폼은 여러분들께서 그저 감상하시는 걸로 만족하셔야 돼요. 절대 흉내낼 수 없죠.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저 스윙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스윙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선수의 스윙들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조던 스피스의 백스윙 top은 앞서 두 선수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고 팔도 살짝 휘어 있기 때문에 저 느낌이 훨씬 더 힘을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계속 보세요. 다운스윙 때 왼팔의 휘어짐, 임팩트 때 팔 모양 보이시죠? 저 느낌입니다. 저렇게 임팩 순간에 팔이 둥글게 말려 있어야 헤드 스피드를 최대한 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선수 백스윙 한번 잘 보세요. 조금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느낌의 백스윙이에요. 왼팔에 긴장감이 하나도 없이 오히려 오버스윙이 되죠. 여러분들께 결코 오버스윙 하시라는 뜻이 아니에요. 왼팔을 피려는 생각에서 벗어나시고 백스윙, 다운스윙이 연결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라는 거죠. 다운스윙 전환 보이시죠? 공간 보이시죠? 완전 끌려오는 거예요. 왼팔 구부러져 있고 맞는 순간에도 팔이 구부러져 있고 이후에 회전력에 의해서 익스텐션, 저 순간에 뻗어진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냥 이렇게 캡처된 화면으로 볼 때 이 선수의 스윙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죠? 이 선수는 제이크 냅이라는 PGA 투어 최고 장타자 중에 한 명이에요. 보기에는 팔도 많이 구부러지고 이쁘지 않은 모양 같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그냥 단지 캡처된 화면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제이크 냅 스윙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정말 아름답고 유연한 스윙이에요. 정말 멋진 스윙이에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만한 스윙이 바로 이 스윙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셨지만 제가 오늘은 야구 선수들과 그리고 프로 골퍼 선수들의 그런 스윙 동작을 이렇게 한번 비교해서 좀 시간을 많이 들여봤어요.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감상하셔야 될 스윙과 여러분들께서 따라 하셔야 될 만한 스윙을 제가 구분을 한 건데, 여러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시는 로리 맥길로이나 그런 토미 플리트우드 이런 선수들의 백스윙 top을 보시면 어때요? 네. 쭉 펴져 있지만 다운스윙 때 보였을 거예요. 다들 둥글게 왼쪽 관절이 말리면서 임팩트 순간에 맞고 여기서 익스텐션 되는. 근데 그렇게 백스윙 자체를 쭉 펴서 하는 건 그 선수들의 힘과 유연성이 엄청 좋기 때문에 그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따라 하시는 건 무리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두 번째 보여드렸던 이제 조던 스피스나 제이크 냅이라는 선수예요. 실제 이 선수들의 스윙을 보세요. 왼팔이 약간 유연하게 되어 있잖아요. 실제 동영상을 찾아보시면은 보기에는 되게 사진 캡처된 건 할아버지 스윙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 볼 때는 정말 부드럽게 연결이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좀 연결이 되는 듯한 느낌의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감각입니다, 여러분. 제가 막 기술적인 걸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일단은 드라이버보다는 좀 짧은 뭐 피칭 웨지나 이런 걸로 연습 좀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연습 할 때 단순하게 각을 잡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좁게 좁게 회전만 돌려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팔이 릴렉스 하면서 백스윙 들었다가 전환돼 내려올 때 이 팔이 타이트하지 않으면은 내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내릴 때 이 손은 그냥 회전에 의해서 이 각을, 둥근 각을 유지하면서 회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팔이 뻗는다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느낌으로 몸이 돌아버리면 알아서 클럽 헤드의 무게는 풀린다는 거죠. 그 풀려서 맞을 때 임팩트 순간에 카메라에 찍혀보면은 여러분들 팔은 펴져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힘을 줘서 이렇게 각이 내려오고 맞는 순간에 오히려 당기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드릴인데 로프 갖고 스윙하는 거죠. 이거 뭐 인터넷에서 10,000원이면 사거든요. 스윙 로프. 메고 돌아보세요, 옆으로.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바람 소리 내려면은 절대로 팔을 펴서는 안 돼요. 이거 어렵거든요. 이게 아니라 그냥 울러매고 옆으로 회전만 돌면 끝에 무게가 툭 쳐지는. 내가 절대 팔이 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팔이 펴게 되면 이게 아니라 이게 자연스러운 느낌이라는 거죠. 일단 하나 얻어 걸린다는 마음으로 휘둘러 보셔요. 그러다 보면 타이밍이 생기거든요. 용기를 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로 확실하게 그냥 던져져 버리는 거예요. 백스윙 top에 가서 팔을 펴고 견고하게 하신다고 이렇게 끌려오게 되면 힘 전달 하나 안 됩니다. 백스윙 때 늘렸던 팔이 약간 유연하게 하시면 좋죠. 전환되면서 이 등 근육이 당겨지면서 끌려오겠죠? 유연하게 끌려오고 맞을 때 여기서 익스텐션. 뻗는 게 아니에요. 그냥 던져지는 것 자체가 익스텐션이 되면서 팔이 순간적으로 쫙 펴지는 거죠. 아까 선수들의 스윙에 보셨던 것처럼 최대한 그런 이미지로 가도록 하셔야 돼요. 계속 제가 강조하지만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돌렸을 때 그냥 공이 얻어 걸린다. 넘겨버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방향 전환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백스윙 top이라는 개념보다는 백스윙 top에 걸쳐서 내 왼쪽 몸이 돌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럼 내가 왼쪽 몸이 돌아주면 올라가는 힘하고 내려가는 힘 맞물릴 때 이쪽 왼쪽 날개짓지가 타이트해지면서 이 팔이 필 수 없게 돼요.
둥글게 그냥 말려 내려오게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 둥글게 말려 들었을 때 여기서는 손을 자유롭게 마음대로 던지셔도 되는 거예요. 이 팔이 펴져 있는, 팔꿈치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걸 쓸 수 없죠. 그러니까 당겨야 되는 건데, 내가 왼쪽이 확실하게 둥글게 전환돼서 끌려온다면 이미 lagging이 된 거죠. 여러분들은 여기선 자유롭게 암스윙 손에 갖다가 빵빵 때리셔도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게 될 거예요. 어렵죠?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각을 잡다가 이렇게 둥글게 스윙해버리면 너무 어렵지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두세 번 미스가 나고 헛스윙 하더라도 계속 휘둘러 보세요. 그러면은 세 번째, 네 번째 넘어가면은 공이 조금씩 맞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휘두른다라는 느낌이 이런 거구나를 느낌으로 아실 수 있어요. 분명히 아실 수 있어요. 내 느낌엔 정교하지 않고 막 팔이 막 팔랑팔랑 되는 것 같지만 임팩트가 나오는 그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잡아드리면서 레슨을 해드리면 조금 더 이야기가 쉬울 수 있지만 연습 한번 해보세요. 손해보실 거 없고 이것만 잘 적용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클럽을 정말 빵빵 휘두를 수 있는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도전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스쿨 하진홍 프로였습니다.